디즈니플러스 재생 오류 해결 방법. 디즈니플러스 앱을 사용하다가 재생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1. 디즈니플러스 앱을 닫고 다시 시작하세요. 가장 간단한 해결 방법 중 하나는 디즈니플러스 앱을 종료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앱을 종료하는 방법은 제조사 또는 제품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해당 제품의 종료 방법을 참고하신 후 사용해보세요. 2. 인터넷 연결을 확인하세요. 디즈니 플러스를 이용하려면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필요합니다. 와이파이나 데이터 연결을 확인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 라우터를 재부팅하거나 와이파이 기능을 비활성화한 후 다시 활성화해보세요. 3. 디즈니 플러스 서비스 상태를 확인하세요. 디즈니 플러스 서비스가 온라인인지 확인해보세요. 앱에서 재생 오류가 발생할 경우 디즈니 플러스 공식 웹사이트를 방문하여 서비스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4. 앱 캐시를 지우세요. 안드로이드 기기를 사용하는 경우 디즈니 플러스 앱의 캐시를 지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다음 단계를 따라해보세요. 1. 설정 탭을 열어주세요. 2. 앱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 3. 디즈니 플러스 앱을 찾고 선택하세요. 캐시 삭제를 진행하세요. 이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 디즈니 플러스 앱을 삭제하고 다시 설치해보세요. 5. 인터넷 속도를 확인하세요. 디즈니 플러스를 원활하게 시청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가 필요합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권장 인터넷 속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HD 콘텐츠 최소 5Mbps, 4K UHD 콘텐츠 최소 25Mbps. 인터넷 속도를 확인하려면 다음 단계를 따라해보세요. 웹 브라우저를 열어주세요. Speed Up Me 웹사이트로 이동하세요. Start Test 버튼을 클릭하여 인터넷 속도를 측정하세요. 측정 결과를 권장 속도와 비교하세요. 이렇게 해서 디즈니 플러스 재생 오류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